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어떤 이가 병을 앓고 있었는데 그는 마리아와 그 언니 마르타가 사는 베타니아 마을의 라자로였다. 마리아는 주님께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분의 발을 닦아드린 여자인데 그의 오빠 라자로가 병을 앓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그 자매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 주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가 병을 앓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이르셨다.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그 병으로 말미암아 하느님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마르타와 그 여동생과 라자로를 사랑하셨다. 그러나 라자로가 병을 앓고 있다는 말을 들으시고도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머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뒤에야 제자들에게 다시 유다로 가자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스승님, 바로 얼마 전에 유다인들이 스승님께 돌을 던지려고 하였는데 다시 그리로 가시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낮은 열두 시간이나 되지 않느냐. 사람이 낮에 걸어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보므로 어디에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 그러나 밤에 걸어다니면 그 사람 안에 빛이 없으므로 걸려 넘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이어서 우리의 친구 라자로가 잠들었다. 내가 가서 그를 깨우겠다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그가 잠들었다면 곧 일어나겠지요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라자로가 죽었다고 하셨는데 제자들은 그냥 잠을 잔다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생각하였다. 그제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분명히 이르셨다. 라자로는 죽었다. 내가 거기에 없었으므로 너희가 믿게 될 터이니 나는 너희 때문에 기쁘다. 이제 라자로에게 가자. 그러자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가 동료 제자들에게 우리도 스승님과 함께 죽으러 갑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가서 보시니 라자로가 무덤에 묻힌 지 벌써 나흘이나 지나 있었다. 베타니아는 예루살렘에서 열다섯 스타디온쯤 되는 가까운 곳이어서 많은 유다인이 마르타와 마리아를 그 오빠 일 때문에 위로하러 와 있었다. 마르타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그분을 맞으러 나가고 마리아는 그냥 집에 앉아 있었다. 마르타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주님께서 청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들어주신다는 것을 저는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시니 마르타가 마지막 날 부활 때 오빠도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마르타가 대답하였다. 예, 주님, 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마르타는 돌아가 자기 동생 마리아를 불러 스승님께서 오셨는데 너를 부르신다 하고 가만히 말하였다. 마리아는 이 말을 듣고 얼른 일어나 예수님께 갔다. 예수님께서는 마을로 들어가지 않으시고 마르타가 당신을 맞으러 나왔던 곳에 그냥 계셨다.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으면서 그를 위로하던, 위로하던 유다인들은 마리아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그를 따라갔다. 무덤에 가서 울려는 줄 알았던 것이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가서 그분을 뵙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마리아도 울고 또 그와 함께 온 유다인들도 우는 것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북받치고 산란해지셨다. 예수님께서 그를 어디에 묻었느냐 하고 물으시니 그들이 주님, 와서 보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셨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보시오, 저분이 라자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몇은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해주신 저분이 이 사람을 죽지 않게 해주실 수는 없었는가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속이 북받치시어 무덤으로 가셨다. 무덤은 동굴인데 그 입구에 돌이 놓여 있었다. 예수님께서 돌을 치워라 하시니 죽은 사람의 누이 마르타가 주님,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벌써 냄새가 납니다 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믿으면 하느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그러자 사람들이 돌을 치웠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말씀하셨다. 아버지, 제 말씀을 들어주셨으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언제나 제 말씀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여기 둘러선 군중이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큰 소리로 외치셨다.
라자로야, 이리 나와라. 그러자 죽었던 이가 손과 발은 천으로 감기고 얼굴은 수건으로 감싸인 채 나왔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그를 풀어주어 걸어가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마리아에게 갔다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유다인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이제 얼마지 않으면 사월 삼일 제주 사삼 칠십오 주년 맞습니다. 제주 사삼이라는 사삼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들은 적도 있으실 것 같고, 아니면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여러 정보를 통해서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얘기를 떠나서 제주 사삼은 제주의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한 아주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제주도민의 거의 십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삼만여 명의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이렇게 어디에서 죽었는지 모른 차 죽어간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주간에 좀 더 사삼을 기억하면서 제대초도 사삼을 기념하는 초에 형상을 한 초를 이렇게 불을 피웠습니다. 제주는 사삼이 아니어도 사면이 바다로 되어 있고 척박한 땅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살아가는 데 많은 힘겨운 장소였습니다. 그럼에도 제주는 세계 인류의 역사, 어떻게 보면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시대의 유적들도 발굴됩니다. 그 당시에도 여기에 사람들이 살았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탐라라는 말, 여기서 탐라국, 탐라라는 말 들어봤을 것입니다. 제주의 시조는 이렇게 제주시 삼성일에 가면 이렇게 삼시 성이 이렇게 땅에서 올라왔다라고 이렇게 설화처럼 전해집니다. 거기에 이제 고을라, 부을라, 양을라라는 이제 삼성이 이렇게 올라왔고, 또 벽랑국의 공주가 이렇게 배를 타고 와서 만나서 결혼해서 이렇게 어, 나라를 이렇게 세우게 되고, 어떤 그런 탐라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성씨 가운데 고을라 왕이 가장 강성했던 왕이었는데, 그 왕이 이제 탐라국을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탐라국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칠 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때는 우리 한국 한민족의 어떻게 보면은 첫 국가라고는 고조선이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만들어졌다고 전해지는 것에 비하면 탐라국이 오히려 고조선보다 더 이른 시기에 만들어진 겁니다. 탐라는 이제 일본이나 뭐 한반도나 여러 가지 외국과 이렇게 해상 무역을 하면서 이렇게 나라를 이렇게 유지해 갑니다. 삼국시대가 되었을 때는 이제 백제와 많은 교류를 했고, 또 백제에게 복속되어서 이렇게 백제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이렇게 어 이제 백제와 이렇게 많은 연을 맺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통일을 신라가 이루게 되는데, 그러면서 다시 또 신라에 이렇게 또 조공을 바치면서 속국을 됩니다. 고려시대가 돼서는 이제 고려 숙종 때 아예 이제 탐라가 나라가 아닌 고려의 일부로 이렇게 아주 완전히 이렇게 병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려에서 이렇게 어떤 지방관이 이렇게 파견되옵니다. 사면이 이렇게 바다다 보니까 지방관이나 어떤 관리들이 좋은 사람이 왔을 때는 잘 운영이 되지만, 어떤 탐관오리 같은 지휘관들이 오면은 이게 백성의 고통은 날로 이렇게 더 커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어떤 폐쇄되었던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한 천백육십팔 년경에도 제주에서 뭐 그런 이렇게 백성들의 난이 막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런 난이 지나서 고려 말이 돼서는 여몽전쟁에 삼십칠 년 동안 고려와 이렇게 몽골과의 전쟁이 막 벌어지면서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있었는데, 그 전쟁의 말미에 이제 고려는 완전히 이제 몽골에게 항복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이제 거기에 항거해가지고 이렇게 무신들이 삼별초라는 군대를 결성해서 끝까지 이제 항전을 하게 됩니다. 그 삼별초의 군대가 제주까지 내려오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항파두리의 토성을 쌓게 되는데, 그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또 몽골군과 전쟁을 벌이지만 결국 대패하고 맙니다. 그런 전쟁이 벌어지는 자리였기 때문에 또 거기에도 제주 사람들은 분명 또 희생을 당했을 거고, 그런 토성을 쌓는 부역에도 온전히 이렇게 끌려가 이렇게 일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삼별초가 전멸이 되고 여기에는 이제 몽골의 정부 관리가 파견돼서 탐라 총관부라는 제주의 이렇게 몽골의 어떤 전진기지 같은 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말을 키우게 되죠. 그 당시 전쟁에서 말은 탱크의 역할을 할 정도로 아주 말이 있어야만 전쟁을 승리할 수 있는 주요한 어떤 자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제주도의 말을 더 잘 키우기 위해서 제주 해발 육백 고지까지는 다 나무를 불태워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한라산 중턱에 가면은 넓은 초지를 보면서 아름답다고 말하지만 사실 여기에도 아픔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백 년의 시간이 이렇게 흐릅니다.
백 년의 시간이 흘러서 이제 어떻게 보면 몽골의 관리들이나 몽골의 목장장들이 제주에 거의 뭐 백 년을 정착했으니까 제주 사람들과 결혼도 하고 함께 살고 제주 사람이 다 돼 간 것이죠. 우리가 뭐 지금 생각해봐도 백 년 전에 우리 가족을 생각하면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까? 뭐 그런 것처럼 이제 그런 시간들이 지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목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제주에서 다 뒤섞여 있었던 그 무렵에 고려 말은 이제 원이 쇠퇴하고 명이 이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정부도 이제 다시 명나라에 더 조공을 바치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주의 말을 명나라의 진상을 바치려고 하죠. 근데 여기에 이제 몽골의 출신이었던 목장장들이 거부하기 시작하면서 또 여기에도 이렇게 이걸 거부하는 것을 또 이렇게 반란으로 여기고 또 제주에서 또 그 목호라는 그 목장주의가 이렇게 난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걸 또 토벌하러 예, 정부에서 이렇게 또 파견됩니다. 고려 말 정부에서. 최영 장군이 삼만 대군을 이끌고 오는데 그때 제주도민의 수가 약 삼만 채 안 되는 숫자였습니다. 제주도민 숫자만큼의 이렇게 사람을 끌고 내려와서 여기에 또 정벌하는 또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죠. 그리고 조선시대로 넘어가면은 제주는 어떻게 보면은 유배의 땅입니다. 어, 유배의 땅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고립되는 땅입니다. 조선시대 인조 임금, 그러니까 광해군 다음 임금입니다. 인조 칠 년에 이렇게 제주도 사람들은 절대 육지로 나올 수 없는 금지 명령, 출륙 금지 명령을 내는 이 이유인즉슨 그 전까지 이제 제주도에서도 이렇게 왕에게 진상을 바칩니다. 바치는데 어, 여러 가지 탐관오리들이 와가지고 진상의 것들이 뭐 그 중에는 귤이나 이런 것들 막 바치는데 그것들을 또 여기 척박한 땅에서 뭔가를 바치는 그 과정 속에서 너무나 이렇게 힘겨움을 겪다 보니까 제주 사람들이 전라도나 경상도나 이런 데로 가서 이렇게 살게 되는 거죠. 탈출하는 거죠. 여기서 살다가는 죽겠구나 해서 탈출하는데 그렇게 탈출하다 보니까 제주 사람들이 줄어들어가고 여기에서 뭔가 조공의 어떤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아예 정부에서 못 나오도록 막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어떻게 보면 갇혀지는, 그러니까 옛날 무슨 말이 있습니까? 사람 나면 어디로 보내고 육지로 보내고 말 나면 제주도 보낸단 말이 우스갯소리 같은 얘기지만 저 안타까운 가슴 아픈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제주는 고립되었고 제주라는 사면의 바다는 한 번 가면 돌아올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 제주도에 유배 온다라는 것은 단지 그냥 유배 와서 살다가 가는 어떤 어떻게 보면 잠시 머물다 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 제주로 유배 보낸다는 것은 죽으라고 보내는 겁니다. 뭐 풍랑에 제 배에 죽든지 아니면 거기 가서 어떤 생활 안에서 어떻게 병들어 죽든지 죽어 가라고 이렇게 보냅니다. 그러니까 인조도 광해군을 이 제주로 이렇게 유배 보냈었죠.
물론 광해군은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추사 김정희도 이렇게 제주에 유배 왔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어떤 일들 안에서 제주가 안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어떻게 보면은 그 외적인 어려움들, 힘겨움들 안에서 그리고 또 그 척박함과 그 갇혀짐 안에서 살아내야 됐던 어떤 삶의 여정들이 있습니다. 그런 여정들의 지난 현대사 안에서 다시금 사삼이라는 또 크나큰 아픔을 겪게 되는 것이 바로 제주도의 어떤 역사이기도 합니다. 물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이 너무나 이렇게 아주 간추려지고 어떻게 보면 빈틈이 너무 많은 이야기지만 여러분들이 제주를 살아가시면서 제주와 만나시면서 나머지 것들은 채워가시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복음과 더불어서 말씀드릴 강론도 그런 말씀의 일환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십자가의 마지막 여정으로 이렇게 가시는 어, 입니다. 근데 그 마지막 그 공생활의 마지막 문턱을 이렇게 넘어서는 그 시점에 베타니아에 있는 마르타와 마리아, 라자로의 집에 이렇게 방문하게 되죠. 그냥 가정 방문이 아니라 이제는 라자로가 병들어서 죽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또 며칠이 지나 죽은 라자로를 이렇게 만나게 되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 베타니아는 예루살렘에서 열다섯 스타디온, 그러니까 대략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아주 가까운 도시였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라자로의 어떤 죽음의 그 모습은 이제 예수님 그 언덕 너머 저 멀리 아득히 보이는 예수, 예루살렘에서의 예수님의 죽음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미리 앞당겨서 이렇게 예상케 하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라자로의 죽음을 이제, 어, 앞두고 예수님께서 라자로가 아프셨다고, 아팠다고 했는데도 이틀을 더 이렇게 머무르시죠. 우리의 생각 같으면은 당장 아프다고 하면 이렇게 달려갔을 것 같아요. 그 라자로를 사랑하신 분이 어떻게 왜 이틀이라는 시간을 더 지체했을까? 어, 이거는 어, 우리가 복음에서 많이 이렇게 듣게 되는 예수님의 때와 우리가 생각하는 때의 어떤 차이를 다시 한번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어, 예수님의 어떤 그 이틀은 이제 온전히 라자로가 어, 온전히 죽게 되고 완전히 무의 상태, 아무것도 남아지지 않은 그 어둠의 상태로 완전히 들어간 그때에 이르러서 온전히 그를 그 어둠에서 빛으로 완전히 새롭게 부활함을 이렇게 예수님의 계획 안에, 예수님의 어떤 그 희망 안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계획을 또 다르게 읽죠. 이제 다시금 유다로 가자는 예수님 말씀 안에서 그 사람들이 돌을 던지고 박해하는 유다로 다시 가시렵니까? 그래서 쌍둥이 토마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 함께 죽으러 갑시다 이렇게 말하죠.
뭔가 장엄한 듯 여겨지는 제자들의 말이고 뭔가 깨달은 것 같은 나름대로 논리가 있는 제자들의 말이지만 여전히 예수님의 깨달음, 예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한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십자가의 여정 안에서 예수님을 따라 온전히 우리 자신의 것들을 비워내고 새롭게 하면서 걷는다라고 하지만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과 계획과 판단 안에서 그분과 다른 때를 생각하고 그분과 다른 뜻을 생각하는 우리의 나약함을 제자들을 통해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여정은 여기서 멈춰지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다시금 예수님 안에 걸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라자로를 이렇게 죽음으로써 만나게 되고, 그러나 그 라자로를 진정한 부활로서 다시금 불러내어 이렇게 나오도록 초대합니다. 다시 말해 죽음의 존재, 무의 존재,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없음의 존재가 진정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날 때 참된 생명과 부활을 다시 얻게 된다는 것을 상징하여 알려줍니다. 다시 말해 우리도 이 생의 삶에서 우리 자신의 것들에서 죽지만 진정 그분을 만날 때 참된 생명과 희망과 부활로서 새롭게 태어난다는 것을 상징하여 알려줍니다. 오늘 라자로의 죽음 앞에서 예수님은 사람들이 슬퍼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북받치고 산란해지고 눈물을 흘리셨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권능이라면 이 죽은 라자로를 단박에라도 살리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을 그분이셨지만 예수님은 먼저 당신 제자들, 사람들이 느끼는 그 아픔과 슬픔에 자기 자신도 온전히 동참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연민은, 예수님의 강생은 바로 완전히 우리가 되심으로써 우리가 겪는, 우리가 느껴야 될 아픔과 힘겨움, 그 슬픔까지도 온전히 당신의 것으로 되심으로써 우리가 되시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슬픔과 눈물 안에서 이제 당신의 십자가 죽음 안에서 사람들이 슬퍼하고 눈물 흘림을 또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슬픔을 통해서 당신을 위해 슬퍼할 사람들의 슬픔과 거기서 느껴지는 위로를 생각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온전히 우리가 되셨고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여정을 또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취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도 이제 다시금 예수님의 십자가 여정을 따라 걷는 걸음 안에서 더욱 그분 안에 머물고 그분과 함께 하여야 합니다. 끊임없이 마음으로 그분 안에서 살아가고 마음으로서 그분 안에 이렇게 머물러 살아갈 때만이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따라 걷는 이 마지막 여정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십자가가 가까웠을 때 도망쳐버리고 외면해버리는 그런 삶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나약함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예수님께 돌아와 자신을 뉘우치고 끝까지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던지면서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실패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과 용기로 끝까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 걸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 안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영이며 생명의 그 힘을 불어넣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제일독서서 하느님의 영이 우리 안에 생명력, 그리고 그 영이 우리를 살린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오늘 제일독서 로마서는 그리스도를 죽은 이들 가운데 일으키신 분께서 우리 안에 사시는 당신의 영을 통하여 우리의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모상으로 창조하신 우리 존재 안에 참된 그분의 모상의 생명력이 참된 생명의 원천이신 그분을 만날 때 진정한 생명과 부활로 다시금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십자가의 여정의 끝은 바로 죽음을 상징하지만 우리는 비록 세상에서 죽음을 맞이하겠지만 그분 안에서 그분과 더불어서 참된 부활의 삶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그 부활의 승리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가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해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모든 것을 우리가 되심으로써 느끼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생각을 더욱 가까이 다가가 머물면서 느끼고 배우고 살면서 더 그분의 십자가 여정에 우리의 십자가 여정을 끝까지 함께 걷는 그 은총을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함께하고 머물고 연민하고 정말 공감하고 함께할 때 우리는 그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제주를 살아가는 것도 이 제주의 어떤 보여지는 자연의 풍광에만 환호하는 삶이 아니라 이 제주를 더욱 느끼고 제주 안에 함께하고 제주 안에 더 새로운 삶을 실천하는 우리의 신앙인의 삶을 살아갈 때 진정한 제주를 알게 될 것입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